주리온TV.
사건 번호 19만 712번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검찰은 공소장을 제출하세요.
피고인 람지 썬더. 2019년 7월 12일 피고인은 평소 소음 문제로 자주 불화를 겪던 동거인을 폭행 및 살해한 혐의로 죄명 및 근거 법률 형법 제25682조에 의거 기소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피고인은 매년 비슷한 시기에 같은 범죄를 저질러 온 점을 감안하여 가중처벌을 요구하는 바입니다.
피고인, 이 사실에 대해 틀린 점이 있습니까? 아니 뭐 틀린 건 아닌데.
그럼 죄를 인정하시는 겁니까?
아니요, 전혀.
죄를 인정 안 하겠다고?
세상에 어떻게 그런... 저놈이 내 친구를 죽였어. 폭행 살해를 저질러 놓고 죄책감이 없단 말입니까?
예.
인간의 도리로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?
쟤 인간이었어?
아니 그게...
피해자와 평소 소음 문제로 자주 다퉜습니까?
예.
피해자를 향해 흉기를 휘두른 것도 사실입니까?
예.
피해자를 폭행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것도 사실입니까?
예.
근데 죄를 인정 안 하시겠다는 겁니까?
내가 죽인 건 모기니까!
모기? 모기?
모기라고?
모스키토?
내 친구. 그래! 밤만 되면 얼굴로 날아와가지고서는 앵앵거리면서 시끄럽게 하질 않나. 틈만 나면 피 빨고 도망가지 않나. 가렵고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는데 짜증나서 불 켜고 찾아다니면 어디 숨었는지 안 보이고, 다시 불 끄고 자려고 하면 또 뒤로 날아와가지고 앵앵거리고 있고, 열받다가 겨우 찾아가지고 때려잡고 잠 좀 자려고 했더니 갑자기 끌고 와가지고서는. 피고인은 평소 소음 문제로 불화를 겪던 이웃을 폭행하였습니다. 기소합니다. 미치셨습니까 이 새끼들아!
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생명을 함부로 해칩니까?
암세포도 생명이다.
당신은 피해자의 100배나 되는 책을 던져서 피해자를 잔인하게 압살했습니다. 만일 그게 작은 모기가 아니라 커다란 바퀴벌레였다면 당신은 그럴 수 있습니까?
뭘 당연한 소리를 하고 앉아있어. 그 위에서 탭댄스도 출 수 있다.
피해자를 살해하기 위해 흉기를 미리 준비한 것도 사실입니까?
그래, 다이소에서 2,000원짜리 모기약 샀다 이 자식아.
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짓을! 판사님, 피고인은 피해자를 살해하기 위해 사전에 흉기까지 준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는 명백한 계획범죄입니다.
이런 사이코를 봤나 씨. 변호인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하실 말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야 이 초록대가리야, 왜 앉아있는 거야 당신?
진정하세요.
아니 야씨, 변호사면 변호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
어? 민트 좋아하게 생겨가지고 민트를 욕하지 마라!
진정하세요.
그게 중요하냐 이 새끼야? 피해자는 가녀린 몸을 이끌고 일용할 양식을 얻기 위해 열심히 날개짓을 한 죄밖에 없습니다. 그런 피해자를 냉혹하게 살해한 저 파렴치한 피고인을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판결을 내리겠습니다. 사형. 아니 미친! 피해자의 친구를 사형. 네?